아, 이거 스테이지도 다 외워둘걸. 아, 근데 이것도 좋을 텐데, 이거 dropship. 난 이게 좋아, 이거. 사정거리 저기까지 안다? 뒤에 만들기에는 좀 그런가? 뒷부분에 만들기에는 별로 안 좋은 거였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은신 안 보여, 은신 안 보여. 사정거리가 너무 짧아. 근데 내가 이 뒤에다 만들었던 것 같은데? 사정거리가 왜 이렇게 짧지? 여기다 만들었어야 되나? 여기? 효율이 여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여기가 제일 많이 때리겠네. 아, 이걸 몰랐네. 아, 또 이렇게 하나를 배워갑니다. 아, 너무 아쉽네. 여기도 울트라 만들까? 아니다, 이게 먼저 갔다. 이거 공중대비. 아우, 스테이지 진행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 나 지금 완전 짱 세갖고 이거 다 잡거든? 봐, 애들 심심해하잖아.
놈들의 계획을 망쳤습니다.
아, 다크스웜이었네? 아, 그러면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어? 울트라가 지금 3개인데? 뽑으면 못 잡을 수도 있겠는데? 어떡하지? 울트라를 만들죠? 그냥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이거 해주고 이거 다 잡은 다음에 이거를 뽑자. 이번에는 울트라가 3마리가 있으니까 잡을 수 있을 거라고 믿어야 됩니다. 이거 다 잡으면 뽑읍시다. 이거 설마 바로 안 나오겠지? 그치, 지금 뽑아야 돼.
놈들의 계획을 망쳤습니다.
잠깐만, 이거 울트라가 니가 다 잡아야 된다 진짜. 야, 너무 많이 놓치는데? 야, 이거 놓칠 것 같아요. 이거 망했다. 와, 아니야, 아니야. 미션 돈 얻었으니까 됐어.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저 돈 진짜 너무 아깝다. 저거 다 잡았으면. 아, 저거 뭔 수로 잡아야 되냐? 저거 울트라 빼고는 잡을 만한 게 없는데? 마비타워가 너무 부족했나? 와, 라이프 깎인 거 봐. 미친. 와, 미쳤네. 아, 울트라 하나 더 있었어도 저거 못 잡았을 것 같은데. 아.
아, 저거 잡았으면 돈이 얼만데. 딱 이 정도 세팅이었으면 잡았을 것 같다. 여기 마비타워 딱 두 개 더 놓고 여기 울트라 하나 더 있었으면 잡았을 것 같아. 아, 이 차인가 보다. 아, 이거 너무 아쉽네. 이거 오거를 소환해서, 아니면은 오거 소환해서 돈을 더 벌어서 대비를 하고서 defiler를 잡았어야 되나봐. 이게 내가 너무 욕심을 냈나 본데? 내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오거를 애초에 좀 소환을 했어야 되나봐. 얘로 돈을 벌고 defiler를 잡을 만큼 이제 대처를 했어야 되는 거지. 이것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그 만약에 소환하면, defiler 소환하면. 일단 마비타워 조금만 더 깔아주고. 내 시공타워 엿다 만드는 거 맞나? 와, 이거 뭔 수로 잡냐 이거. 마비타워도 그냥 다 속속 그냥 다 피해가는데 막. 아, 잡아볼까?
너희들의 계획을 망칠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야, 울트라 여기 지금 내가 몇 마리를 추가했는데 이거 설마 못 잡겠어? 울트라 개 많이 추가했다 진짜. 야, 근데도 못 잡아? 아, 잡는다 잡는다. 다행이에요. 이제 간신히 잡거든. 이거에서 돈을 좀 벌어야 되겠어요.
망칠
간신히 잡는 거 딱 보니까. 마비타워. 야야야야야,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좋아, 괜찮았어. 오케이, 야, 마비타워 많아 이제. 이제 잡을 수 있을걸? 울트라밭이야 울트라밭. 근데 이러면 이제 공중이 너무 약하다는 거. 야, 팔자 이거. 마비타워로 바꿔. 마비타워 빨로 깨자. 이거 울트라 자리 놓기에는 좀 그런데 이거. 여긴 울트라 자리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놓을까? 아니면 블러드 타워 있었으면 또 쉽게 잡았을까? 야, 생각해보니까 블러드 타워 있으면은 plague를 묻혀서 은신이 다 보이지 않을까? 안 보이려나? 야, 이거 공중 대비하자 이제. 요거 이제는 공중 대비할 타이밍이다. 울트라가 엄청 많아.
이거 더 소환할까?
놈들의 계획은 망쳐놓겠습니다.
한 번만 더 소환하자. 아, 이게 마비타워가 좀 일을 좀 잘해줘야 되는데 마비타워가 일을 안 하네. 야, 얘네 Dark Swarm이 너무 개사기다 이거. 그나마 울트라 많으니까 그래도 좀 잘 잡네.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저격타워도 만들면 되고. 또 소환.
놈들의 계획은 망쳐놓겠습니다.
이거 다 잡았거든. 사실 계산 안 하고 뽑은 거야. 야, 이 디펜스 되게 빠져드는데 좀? 얘네가 이제 Defiler 같은 애들한테 엄청 약하네 이거. 빨리 뽑아.
놈들의 계획은 망쳐놓겠습니다.
이거 다음 스테이지 되기 전에 이거 업그레이드 쭉 해놔야 돼 이거 빨리. 지상 공격력이 15,000. 야, 빨리 저격타워 만들어야 돼. 야, 너무 많이 남았는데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잡았다. 조금 위험했는데? 아, 근데 이거 자리가 진짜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이제 공중이 좀 문제야. 이제 곧 있으면 퀸 나올 타이밍인데 이제. 왜 안 나와?
놈들의 계획은 망쳐놓겠습니다.
뽑자? 안 나오면 뽑지 뭐. 가장 강한 몬스터 20번 소환하기? 20번? 이제 가장 강한 거라고? 야, 이거 너무 많이 남았어. Defiler가. 괜찮다. 1,400원. 이거 저격타워 하나 더 깔고서 퀸 한번 소환해볼게요. 아니다, 이거 Defiler부터 뽑아야 되나? 네 마리로 안 될 수도 있는데. 불안한데 이거? 못 잡을 것 같아. 될지 모르겠어. 이거 너무 지상 위주라서 지금 너무 울트라밭이라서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놈들의 계획은 망쳐놓겠습니다.
잡겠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퀸 뽑아. 보너스 머니. <coughs> 좋아. 야, 이거 Ensnare 누구냐?
너야? Ensnare 누구야? 어떤 이쁜 녀석이 ensnare를 뿌려. 어떤 사랑스러운 녀석이야. 설마 이거 못 잡는 거 아니겠지? 무조건 잡아야 된다 이거. 그렇지. 야, 이제 한 마리 더 났으니까 이제 무조건 잡는다 이제. 더 뽑아. 괜찮아요? 이거 개 많아요? 야, 얘네네. 얘네가 ensnare를 뿌리네. 개짱이다. 개쩐다 진짜. 완전 좋은데? 이제 퀸에서 좀 돈 좀 벌고 다음 스테이지까지 깰 거면은 이거 퀸 계속 뽑아도 보너스 머니 주나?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 이걸 하면 이제 시공의 폭풍 타워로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2100원 모아서 이걸로 이제 dropship을 만들어주고, 여기서 2100원 모으면 돼. 이거 봐. 다른 flag에서도 5마리씩 추가됩니다. 이걸로 원래 돈을 벌어야 돼. 어쨌든 이게 킬이 돈을 주기 때문에 이거 혼자서 해가지고 이걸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 진짜. 와, 계약하다. 얘네 쓰레기다 데미지. 와, 엑시드가 엄청 센 거였네. 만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얘네 아니면 못 잡는데 이거? 자, 공중 대비를 이걸로 확실하게 해놨구나 내가. 좋다 좋다. 근데 이거 지상이 좀 문제인데 이거. 시공의 폭풍 타워가 13,500원. 이거 13,500원을 이게 모을 수 있을라나 이거? 이제 거의 끝까지 온 것 같은데? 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이거 내가 돈을 너무 팍팍 쓴 것 같아. 됐어. 좋아. 이 데미지 2만이야 이 자식아. 단일인가? 특징 plague. 에? 끝이야? 이게 끝이야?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또 뽑아. 이거 마지막 스테이지에서 막 또 공중 나오고 이러려나 이거? 나중에는 결국은 이거 모르겠어. 이제 13,500원을 한번 모아볼까? 내 기억이 맞으면 막 타워 갖다 팔아가지고서 이거를 13,500원짜리 만들었던 것 같은데 마지막에 타워 막 갖다 팔아가지고.
뭘 갖다 팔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주변에 다른 몹이 있으면 무적? 쟤를 어떻게 잡아? 잡을 수 있어? 아, 다른 몹이 있으면이지. 얘네끼리만 있으면 무적이 아니지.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울트라 더 만들어. 이거 못 잡을 것 같아. 불안한데 이거? 개불안한데 진짜? 마비타워. 이래라 마비타워! 잡았다. 자식아. 개밥이네. 가스를 좀 아낄 걸 그랬나? 와, 맷집 징글징글하다 진짜 너네. 이제는 돈을 좀 모아볼까? 이걸 위해서 하나만 더 깔고. 어차피 얼마 안 하니까. 얘네 아예 무적이네. 아, 얘네가 퀸 싹 쓸어주는구나. 내가 그래서 여기다 만들었었나보다. 퀸 때리라고. 일 잘하네. Dragoon 뽑자. 지금 뽑아야 될 것 같아. 가장 강한 몬스터 3번 소환하기. 이거 잡겠지 이거? 못 잡으면 진짜 이거 난리 나는데. 야, 얘네 얘 뭐야, 얘네 뭐야? 왜 움직여? 왜 움직여? 움직이면 안 되지 너네. 야, 이거 많이 놓칠 것 같은데 이거. 야, 나 이거 죽는 거 아니냐 이거? 망했네? 아, 이거 한 번이면 피가 다 차네? 가스 하나면? 와, 이거 너무 많이 놓쳤다. 채우자, 라이프. 아, 난 또 라이프 하나에 가스 하나인 줄 알았지. 근데 얘네 어떻게 죽여 이거? 얘네는 상성이 뭐야 이거? 뭘로 죽여야 되는 거야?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미쳤어. 졸라 안 죽어요. 얘 상성이 뭐야? 이건가? 이걸 만들어야 되나 본데?
팔고 이거 만들자. 이거 5,900원? 아, 이게 있어야 되는구나 이거. 아, 근데 너무 비쌌는데 저거. 5,900원? 아까 전에는 이거 소환한 거 다 죽였는데. 야, 퀸을 소환해서 일단 5,900원을 모을까? 일단 퀸 소환해서 돈을 모으자. 왜 이렇게 많아? 아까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많이 나오면 뭐 나야 좋지만 어차피 안 놓치니까 퀸은. 안전빵이죠, 안전빵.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는 거지. 괜찮아. 이거 있으면은 저거 dragoon 잘 잡을 것 같아. 와, 이거 돈 왜 이렇게 안 모여. 야, 이거 난리 났다. 얘네 둘이 겹치면 안 되는데? 미친 거 아니야? 너네 그러면 안 돼. 이거. 맞아, 이거 개셌던 거 같아, 이거. 맞아, 이게 개셌어. 근데 얘 자리 여기 아닌데? 자리를 잘못 지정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자리 괜찮은 것 같아. 개세다. 조따 세다, 진짜. 미쳤다. 얘 자리 좋은데, 이거? 뭐지, 이거? bomber타워, 지상스플, 턴당 폭주? 25,000원? 야, 이거 너무 비싼데? 이거 시공타워를 빨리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제. 아, 내 기억이 맞으면 이거 막 두 개 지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지상의 왕이거든? 얘 내가 기억나서 확실히 기억해. 얘가 지상의 왕이야. 얘 데미지 엄청 세요, 이거. 얘가 다 죽여. 얘 근데 하나만으로는 안 될 텐데. 야, 여길 때려야 돼, 여기. 그렇지. 뽑아도 될 것 같은데, 이제. 퀸 다 죽으면. 퀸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야, 이거 마비타워 하나만 더 짓자. Dragoon. 괜찮아? 어우, 야, 사거리 개길다, 얘. 아, dragoon 나오기 전에 이게 있었어야 되는 거구나. 와, 이게 진짜 상성이 다 있네. 상성이라기보다는 그냥 이게 졸라 센 거죠. 내가 쓸데없이 울트라를 많이 만들었네. 만들어.
참으로 놀랍.
지름길? 야, 이거 설마 못 잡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잡았다, 잡았다. 저거는 이거는 좀 잡기가 힘들 수도 있겠는데? 지금 소환해볼까? 아, 지금 소환했다가 괜히 망할 것 같아서. 이게 타이밍이 있어가지고. 빨리 죽여! 너가 이거 dragoon 죽여줘야 돼. 자, 뽑아. 그렇지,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자리가 안 좋다, 얘. 한 이쯤에다 만들걸. 그러면은 그냥 떠르르 이렇게 때릴 텐데. 야, 소환했더니 놓치나, 이거? 아, 캐터필러 타워인지 저게 더 있어야 되는구나. 이걸 팔고 이것도 바꾸자. 5,900원짜리 이걸로. 이것까지 바꾸면 아마 충분히 다 커버가 될 거야. 지금 울트라 하나 빼서 지금 데미지가 많이 줄었을 텐데. Dragoon은 잡을 수 있죠? 개쉽지, dragoon. 아, 5,900원 모으기 너무 힘든데? 아, 쓸데없는 거 다 갖다 팔 수도 없고. Dragoon. 지금 dragoon이 그나마 돈 제일 많이 줄 거 아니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빨리 이거 400원이 모여야 돼. 야, 이거 놓치겠다, 이거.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잡냐? 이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너 빨리 빨리 한 대만 때리면 돼. 너 변신해서. 그렇지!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와, 개꿀자리. 여기야, 여기. 이 자리는 별로 안 좋네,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가 안 들어가서 쓰레기였어. 아, 씨. 아, 이 자리가 좋았구나. 얘 직진형이라서 이 자리가 훨씬 더 좋네. 이렇게 아래로 내려올 때 여기서 스플래시로 이제 넣을 수 있어서 이제 lurker 잡을 수 있겠죠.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얘 잡는다 이제. 이 타워의 하나의 차이가 정말 엄청나네요, 진짜. 나중에 싸구려 타워는 그냥 다 갖다 팔아야 되겠구만, 이거.
자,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하지? 시공타워만 있으면 되는 건가? 아, 근데 모르겠다. 이게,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13,500원을 모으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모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미지수인데. 이거 계속 소환하면 좀 돈 좀 주려나? 일단은 여기서 가스를 다 써버려? 아, 원래는 이게 돈이 더 있어야 되는데. 야야야, 이거 때려야 돼. 이거 놓치겠다 이거. 아, 근데 이거 퀸도, 아, 잡았네? 대박. 인공지능 굉장한데? 근데 얘네를 뒤에다 놔야 ensnare를 많이 뿌려서 좋기도 하네. 아, 이게 마비타워를 조금 더 둘까? 아, 근데 13,500원 진짜 이거 모아야 되는데, 이거 13,500원 때문에 아까부터 신경이 너무 쓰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내려올 때 얘가 많이 때려서 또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자리에서 나쁘지 않은 것 같네. 더 뽑아. 이거 다 잡을 수 있어. 어차피 스플래시 이런 젠장할. 아, 괜찮을까? 와, 이게 뭐야? 캐터필러가 아니라 뭐 catapult? Catapult 타워? 와, 이게 대박이네 이거. Catapult 이거. 이게 꼭 있어야 되는구나. 그럼 이제 이거 스테이지 좀 지나면 이 새끼가 또 힘을 못 쓰고 이거보다 더 비싼 타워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건데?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지 않니? 결국은 이거는 답은 시공타워다. 13,500원짜리. 빨리 시공타워부터 만들자. 시공타워만 있으면 이거 웬만하면 깨지 않을까? 근데 시공타워 위치가 여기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야야야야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격타워 마지막에 있고. 13,500원 모으기가 너무 빡셌네. 야, 보너스 머니 더 안 줘? 아, 보너스 머니 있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이거 catapult가 다 죽여줄 겁니다. 그렇지. 야, 13,500원이 안 보이는데? 야, 이거 이제는 울트라 다 갖다 팔아도 되는 거 아니야? 울트라 별로 데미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울트라가 크게 도움이 안 돼, 이제는. 다 갖다 팔아도 이거 얼마 안 주는데? 이게 보니까 비싼 소수의 타워로 진행을 해야 되네.
이게 울트라 진짜 크게 도움이 안 돼. 38 처치, 28. 너 처치 좀 했냐? 10, 48. 뭐 킬수를 봤을 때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하지만 <clears throat> 일단 10 처치에 얘 48 처치였는데 얘가 킬수가 안 올라. 아, 쇼크웨이브가 잡는 건가? 마지막에 저격 타워를 둔 거는 잘한 짓 같다. 야, 이거 13,500원 모을 수 있을 것 같아. 13,500원 잘하면 모을 수 있을 것 같아. 잘하면. 시공타워 한 이쯤에다 둘까? 근데 여기가 끝에쯤인데 여기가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내가 여기 두려는 게 공중 애들이 이쪽으로 가다가 이쪽으로 지나갈까봐. 여기 타겟으로. 그래서 여기에 빨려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야, 이거 뭐야 얘네 갑자기? 이 새끼들 어디서 나온 새끼들이야 이거. 와, 이런 쓰레기들. 아, 저격 타워. 그렇지. 뭐야, 보스야? 아, 나 가스 다 쓸걸. 아씨. 설마 보스 못 잡는 거 아니지 진짜? 마지막 보스 아니지? 예. 아니겠지? 잠깐만. 야, 13,500원을 어떻게 모아 근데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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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미네랄이
돈 좀 딸려?
미네랄이
아, 이 미친. 그렇지, 시공타워. 아, 진짜. 아, 여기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아, 이거 잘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